한다. 어, 다음의 유형은 통증입니다. 통증은 통각신경이 자극받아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저산소증일 때 세포는 수종이 돼서 이렇게 부어오르는데, 그러면 곁에 있는 이 통각신경을 건드려서 통증을 일으킵니다. 그렇게 대부분 통증은 모두 저산소증 때문에 일어났다고 봐야 합니다. 어, 실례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두통 문제는 나를 오랫동안 괴롭혀왔다. 계속 진통제를 써서 써왔다. 모모, 모모 소프트젤을 두 번째 샀는데 효과가 아주 좋다. 이미 오랫동안 심한 두통이 나타나지 않았다. 제일 흔히 보이는 통증은 저산소증이 일으킨 것입니다. 그러기에 피를 항상 맑게 해서 신체에게 충분한 산소를 제공하면은 통증은 철저하게 다스릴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뭐뭐뭐뭐 소프트젤을 만난 것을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어, 한 병 먹었는데 지금 신체의 느낌이 엄청 좋다. 원래의 두통과 머리가 터질 듯한 증세가 사라졌고 수면이 좋아졌고 정력이 넘친다. 이분은 정력이 넘치는 표현이 동반되었습니다. 사실 뇌가 맑고 정력이 넘치는 표현이 오면은 신체가 전반적으로 산소를 충분히 받을 수 있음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즉 최우수의 혈액을 가졌단 말입니다. 이분은 뇌의 산소 공급이 오르면서 두통도 완치되고 머리가 터질 듯한 증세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 병은 지금 의학적 난점으로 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 뇌에 산소가 부족한 탓입니다. 다음에 최근 반년 우리 온 식구가 뭐뭐뭐뭐 소프트젤을 먹고 있다. 반달 전부터 조카 딸에게 추천했는데 먹은 이튿날부터 온몸이 쑤시고 아픈 증세, 증상과 두통이 사라졌다. 자궁 부속, 부족, 어, 자궁 부속기의 통증마저 좋아졌다. 이렇게 효과가 빠른 전제 조건은 평소에 적혈구 발육과 관계되는 모든 영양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강의의 앞부분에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시간이 짧은 통증은 뭐뭐뭐뭐 소프트젤을 먹고 증상이 인차 사라지는데, 시간이 오래된 병은 초기에 증상이 오히려 임시 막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호전 반응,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산소증은 통증의 제일 주요한 원인인 만큼 피가 맑아 온 몸에서 충분한 산소를 누릴 수 있으면은 신체의 어느 부위에 있든 막론하고 대부분 통증이 잘 개선됩니다.
다음 일에 두 달 먹었다. 나의 경추 통증과 편두통에 대해 확실히 아주 효과 좋다. 지금 거의 불편감이 없다. 참 신기하다. 어, 이 실례에서 보다시피 혈액이 좋아지면은 경추와 편두통에도 크게 도움됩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할 것은 경추통이 너무 오래된 경우는 이렇게 쉽게 나아지지 않습니다. 다음 일에 아드님이 자주 밤을 지새우면서 공부하고 평소에 활동이 적어서인지 자주 두통을 앓는다. 신체 검사 후 의사는 뇌에 산소가 부족하다고 하는데 뭐뭐뭐뭐 소프트젤을 먹은 뒤 다시는 두통을 앓은 적이 없다. 다음 일에 아버지의 견갑상완 관절 주위염증은 벌써 몇 년이나 된다. 특히 왼쪽 어깨가 자주 아파서 팔도 들지 못할 정도였다. 초약제든 화학약이든 엄청 많이 먹었지만 그 중에 대만산의 통풍령이 한동안 어, 효과 있었지만 아픈 정도만 덜어졌을 뿐 팔은 여전히 높이 들 수 없었고 몸에 땀이 있을 때는 혼자 옷도 벗지 못했다. 뭐뭐뭐뭐 소프트젤을 한 주일 먹었는데 생각밖에 아픔이 거의 완전히 사라졌고 팔도 꽤나 높게 들 수 있으며 혼자 옷을 벗는데도 별 지장이 없다.